<laughs> 조승우 씨가 유퀴즈 자료화면 최다 출연 배우예요.
제가 말을 잘 느리고 내가 나가면 재미없다고 그러면 어떡할까?
예, 헤드윅 얘기는 안 했으면 좋겠다고.
안 되면 어떡하나. 사실 그런 것 때문에 좀 나온 것도 있습니다. 또 나오게 됐습니다. <laughs> 죄송합니다.
뭐가 죄송해요?
향후 얘기해도 되나요?
아, 돼요, 돼요, 돼요.
돼요?
네네네.
예, 돼요.
네.
뭐 나이키 에어포스 <laughs> 뭐 메모장에다가
아, 나이키는
예.
이런 건 얘기해도 되나요?
아, 그거 안 됩니다.
<laughs>
예, 예. 메모장은 안 돼요.
램포터 돼요.
아니 다 된다 그랬잖아요.
예, 아니,
아니 그러니까 아, 예, 예.
로 차고 오셨네.
<laughs> 제가 2를 아직 참 제대로 못 봤어요. 아, 나 시간이 없었고.
아니 뭐 예.
시계가
무슨 얘기를
이봐, 승우 와봐.
아 원도 안 봤.
끝까지 다 보려고 아직 못 봤습니다. 예.
<laughs> 아니 이게 아, 내가 지금 이몽룡 이거
내부자들 타짜 10번 이상 봤거든요.
왜요?
너무 재밌어요.
<laughs> 뭐예요?
아, 너무 재밌어서 저는
좋다. 아, 나에게 나처럼 아,
너에게
너에게 나
너에게.
나나 예.
<laughs>
나는야 돈키호테 그 나는 나 돈키호테 중1 학생이 쓴 거라고 하기에는 너무
나는 나거든요. 아니 이거는 제가 성인이 돼서 그걸 얘기를 한 거잖아요. 불과 얼마 전이에요.
아 정말
이렇게 봐요.
아 진짜
아, 근데 이렇게
왜 저렇게 했지? 막 이렇게.
아
두 번 봤나요? 제가 그랬는데.
누구 거요?
싸늘하다. 가슴에 비수가 날아와 꽂힌다.
이거
오셔서 손 소독하시고 매표소에서 이제 받으시고 이제 열 재시고 마스크 쓰고 보시고
네 QR코드 하고 네.
아니, 우리가 <laughs> 알아서 할게요, 그거는.
아, 네네네.
이렇게 가리죠.
<laughs>
여기 괜찮죠?
제 집안 대대로 겨드랑이가 좀 빈약합니다. 저는 한 번도 놓치지 않았습니다.
예.
조기태세.
아, 무조건 조기 퇴소했어요?
놓치지 않을 거예요.
아, 놓치지 않.
조기태세.
아.
그래서 막 점프해서 해줬어요, 제가.
<laughs>
네.
뭐 팔이 또, 이게 또 뭐, 아, 예.
양심상
어우, 이게 팔을 또 힘을 또, 어우.
어우, 야, 예.
아, 이게
네 글자예요.
세 글자, 두 글자.
세 글자예요.
네, 살짝. 어?
어이, 뭐야? 어이, 귀여워.
고양이인데?
와, 이게 아, 머리띠랑 가방이네요.
아, 저 일어나야 돼.
아.
이거 이제 가져가시면.
이거로. 이리로 가면 되나요?
예, 예.
예.
자, 우리 우리 이렇게 함께 해준.